예, 오늘은 거룩한 산제물, 거룩한 산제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내 생의 마지막 한 달이라는 책자에 보면 앞에 이런 이야기 하나가 실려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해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가사리 있죠, 불가사리. 불가사리들이 파도에 밀려서 이렇게 해변가로 막 올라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파도에 휩쓸린 불가사리들 수천 마리가 해변가에 이렇게 막 와 있더래요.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그 바다로 다시 돌아가지 못하고 아직 살아 있더라는 거예요. 해변가에 그렇게 쫙 무수히 깔려 있는 그 불가사리를 보면서 보니까 태양이 중천에 떠올랐어요. 좀 있으면 이제 불가사리가 다 말라서 수분이 다 증발하면서 이제 죽을 상황이 되어 있는 거지요. 근데 워낙 많은 불가사리가 있으니까 이걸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해서 그냥 그 해변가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한 아이가 그 불가사리를 한 마리씩 들어서 다시 바닷가로 이렇게 던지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 수천 마리 불가사리를 도저히 어떻게 해줄 수 없어. 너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어. 그러니까 그냥 가서 노는 게 더 나아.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계속 자기가 하던 일을 계속하면서 불가사리를 또 집어서 바다 쪽으로 이렇게 던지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한 마리는 크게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불가사리를 다 바다로 돌려보낼 수는 없지만 내가 이 한 마리를 들어서 다시 돌려보냄을 통해서 이 한 마리에게 있어서는 온 천하가 바뀌는 것보다 더 큰 변화가 있는 거죠. 우리들이 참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요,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대부분이죠. 사실 우리 개인의 문제도 우리가 잘 해결할 수 없는데 얼마나 많은 이 세상의 문제들, 또 다른 사람들의 문제들, 얼마나 이 사회의 문제들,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앞에서 우리가 때로는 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지요.
우리 세계은행 월드뱅크의 보고서를 보면요, 2020년 기준으로 7억 1천만 명 정도가 극빈층으로 분류되는데 하루 2달러 이하로 생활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략 2,400원 이하로 이렇게 생활한다라고 말할 수 있죠. 어제 난 기사를 봤는데요. 지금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계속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지금 가자 지구에 난민촌이 형성되어 있는데 휴전 협상을 하는데 이게 좀 잘 타결이 안 돼요. 이게 좀 지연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자 지구에 있는 그 난민촌에서 얼마 전에 태어난 지 3주밖에 안 된 영아가 얼어서 죽었다라고 기사가 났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그 가자 지구에서 사망자들 가운데 3분의 1이 다 어린이들이고 그 어린이 사망자의 숫자가 14,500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전쟁과 분쟁 가운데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처럼 많은 숫자가 희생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가자 지구만 그렇겠습니까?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전 세계 분쟁 지역이 내전까지 포함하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세상의 문제들을 보면서 야, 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세상 사람들은 원래 그런 거야. 세상은 원래 그런 거야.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그리고 그냥 지나가지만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너희 마음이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이 원어적으로는 어떤 의미냐면 수동태예요. 내가 마음을 결심하는 게 아니고요, 내 마음이 변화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현재형, 지속적으로 변화를 받는 거예요. 다른 힘에 의해서, 다른 존재에 의해서.
이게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변화의 출발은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마음이 새롭게 됨으로 변화를 받아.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바꾸어 가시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무엇일까요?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기도는 하나님께 내가 청구서 내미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나를 바꾸어 가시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도록 내가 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손에 나를 맡기는 시간입니다. 그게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는데요, 그때 우리에게 보이기 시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내가 가진 것들. 어느 목사님이 그렇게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개척을 했는데 이분이 너무너무 가난했대요. 어릴 때부터 지속적으로 가난했대요. 개척을 했는데도 가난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막 원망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나한테 주신 게 뭡니까? 라고 막 원망을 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이런 응답을 주셨대요. 내가 너에게 가난을 주었다. 그러니까 더 화가 나는 거죠. 아니, 뭘 주려면 건강을 주든지 재능을 주든지 뭘 다른 걸 주셔야지, 뭐 가난을 주신 게 이게 무슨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선물입니까? 근데 그 다음에 깨달았대요. 나에게 가난을 주셔서 내가 가난한 사람들을 향한 마음을 가지게 해주셨고, 나에게 가난을 주셔서 내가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게 해주셨구나. 이게 선물이었구나. 그걸 깨닫고 펑펑 울었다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주셨구나. 하나님 나에게 이런 것을 선물로 주셨구나. 이게 하나님 내게 주신 선물이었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느냐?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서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 가난이라 해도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전에는 열심히 사방으로 막 다녔어요. 근데 건강이 약해져서 지금은 방에 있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우리가 기도할 때요, 이전에는 막 다니느라고 바빠서 분주해서 그냥 다니는 일에 급급했다면, 이제 내가 다닐 수가 없어서 내 활동 반경이 좁아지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시간, 제한된 공간에 있어야 되는 시간이 많을 때, 그때 나는 이것을 어떻게 사용할까? 내가 기도할 때요, 나의 이 시간, 이것을 통해서 내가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전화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보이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는지가 깨달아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을 주셨을까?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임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에 너무 바쁩니다. 선물은 다 그 사람에게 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사람에게 주는 선물과 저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 같습니까? 다를 수밖에 없죠. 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주신 선물은 내게 주신 것이고, 그 속에서 내가 어떻게 그것을, 내게 그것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왜 하나님 내게 이런 것을 주셨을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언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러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것이 마음이 새롭게 됨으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오늘 본문은 1절에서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이것이 영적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내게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셨고 때로는 나에게 어떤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고요. 또 물질을 주셨고요. 내게 은사들을 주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능력과 은사란 남들보다 탁월하게 잘하는 것을 뜻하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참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은사를 가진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그 표정을 봐도, 웃음만 봐도, 미소만 봐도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는 분들도 계세요. 그건 그것을 통해서 내가 공동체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역할, 사명을 내게 주셨다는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섬세하게 뭔가를 잘 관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예배당에, 교회에 뭔가가 떨어져 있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을 줍고 휴지도 줍고 그런 일을 통해서 또 내게 주신 은사를 활용하는 것이죠. 어떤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도 은사를 주셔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중보하고 무릎 꿇는 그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인생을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봉사 영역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를 오면서 그냥 구경꾼으로 와서 어떻게 하나 보자, 이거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좀 더 시간이 지나 내가 초신자 때는 그럴 수 있고 새가족일 때는 그럴 수 있는데요. 좀 시간이 지나면 내가 어떻게 내 몸으로 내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속에서 나는 이런 역할을 통해서 내가 섬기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내 안에 생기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내가 신앙생활, 교회 생활을 할 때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산제사는 living sacrifice, 살아있는, 지금 현재 살아있는 제사를 뜻해요. 이게 사실은 말이 안 맞는 말이거든요. 제물은 죽은 거잖아요. 근데 산제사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것으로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내 마음속에 소원을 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것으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 이 적용 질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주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속에 나의 그것이 시간일 수도 있고요, 내게 주신 은사일 수도 있고요, 내게 주신 물질일 수도 있고요, 내게 주신 여러 가지 달란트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사, 산제물로 영적 예배를 드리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발견하고 찾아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애에 정말 날마다 마지막 시간, 마지막 날을 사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내게 주신 것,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것을 귀히 여기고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소망하는 영적 갈망이 우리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서 그 새로워진 마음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며, 그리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살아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그 한 가지를 찾게 하시고 그 한 가지를 찾아 하나님 앞에 수고하고 봉사하게 하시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영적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며 또한 이 세상을 섬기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이 땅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이 땅 가운데에 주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참된 샬롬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주님께 의탁하오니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하루의 모든 시간들 일거수일투족 언행심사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금요 기도회로 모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의 음성을 듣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누군가에게 은혜의 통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